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을 봅니다. 주께서 어느 성읍에 계셨을 때에 보라, 온몸이 문둥병에 걸린 한 사람이 있는지라. 그가 예수를 보자 얼굴을 땅에 대고 간구하여 말씀드리기를 주여, 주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하니, 주께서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며 말씀하시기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해지라고 하시니 즉시 그 문둥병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그때 주께서 그에게 당부하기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며 모세가 명한 대로 너희 정결함에 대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고 하시더라. 그러나 주에 관한 명성이 더 멀리 퍼지니 큰 무리가 말씀을 들으려고 함께 와서 자기들의 병약함을 치유받더라. 그 후 주께서는 광야로 물러가서 기도하시더라 말씀하고 있는데, 오전의 주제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해지라, 이 주제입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해지라. 이 본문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팔 장 이 절에서 사 절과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에도 같이 언급이 되고 있는 내용이에요. 여기는 문둥병 환자가 아니라 치유받기를 아주 간절히 갈망하는 한 문둥병자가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 레위기 십삼 장에서 십사 장은요, 이 현대 한센병이라고는 불리는 문둥병을 포함해 갖고 몇 가지 종류의 피부병들이 문둥병으로 규정되어 있어요. 지금은 문둥병이라면 인격을 모독한다고 그래갖고 한센병이라고 부르죠. 또 간질은 또 뇌전증이라고 부르고, 이름만 바뀌었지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다 그게 그거지. 예. 그런데 현대의학이 진보에도 이제 불구하고 문둥병이 아직 근절이 안 됐어요. 지구상에 아직도 천만 명 이상의 문둥병자가 있다고 그래요. 아직도 천만 명 이상이. 어떤 문둥병은 환자가 고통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 감쪽같이 신경 조직에 침투해서 문둥병이 발생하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문둥병은 온몸에 아주 쉽게 번지죠. 신경 조직을 퇴화시켜요. 신경 조직을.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은 코가 이렇게 변화가 되지 이제 헐은 사람, 그 다음에 귀가 이렇게 헐은 사람, 손이 뭉뚱부뚱 헐은 사람, 그래갖고 조직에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이게 문둥병이라 이것이. 우리는 그 전에 몇십 년 전에는 소록도가 문둥병 환자 격리소였었어요. 육이오 동란을 전후해서 나라가 하도 가난했을 때에 문둥병 환자가 그렇게 많았어요. 문둥병 환자. 동양을 한다, 저기 뭐 국어로 다니는 거 동양으로 다닌다 그랬어요. 대부분이 문둥병 환자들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전상을 입어서 팔다리가 한쪽씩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녔다고요. 그래서 한번 큰 전쟁이 나면은 그렇게 전염병이나 질병이 그렇게 따라다니게 돼 있어요. 가뭄과 전염병이.
이스라엘의 그 당시의 제사장은요, 환자들을 점검해서 그가 문둥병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그러한 임무를 맡았어요. 그 중에 한 가지 임무가. 그래서 이 문둥병에 감염된 사람은 회중 가운데 격리되어 갖고 정결케 되었다 선언이 있을 때까지 진영 밖으로 격리돼서 갇혀 있었어요. 진영 안에서 함께 있을 수가 없었다 이것이. 자, 그런데 이 문둥병은요, 죄의 상징으로 대표적으로 나옵니다. 성경에서. 이사야는 문둥병과 죄악을 갖다가 동일시하게 여겨왔어요. 자, 이사야서 일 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봅니다. 예, 이사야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보죠. 아, 죄 지은 민족이요, 죄악을 짊어진 백성이요, 행악자들의 씨앗이요, 부패한 자손들이요, 그들은 주를 버렸고 그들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성나게 했으며 그들은 타락하여 멀리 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느냐? 너희가 더욱더 반역하리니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기진하였도다 그랬습니다. 발바닥에서 머리끝까지 그 어느 곳도 성한 데가 없고 다만 상처와 상한 곳은 골, 곳과 곪은 자국뿐이요, 그것들은 봉합되거나 싸매지거나 향유를 발라 샤, 유연하게 되지도 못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선언하고 있어요. 이 레위기 십삼 장에서 십사 장은요, 문둥병에 대한 세부적인 규례들이 있어요. 이스라엘의 죄와 마찬가지로 이 문둥병과 그 그들이 건강을 유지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문둥병이라 이것이. 그런데 이 죄와 마찬가지로 문둥병의 특징은 뭐냐? 피부 깊숙이 침투하는데 그 특징이 있어요. 피부 깊숙이 침투를 해요. 레위기 십삼 장을 잠깐 보죠. 레위기 십삼 장의 삼 절을 보겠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 삼 절을 봅니다. 일 절부터 해봅니다. 일 절부터 좀 길지만은 아예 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떤 사람이 자기 피부에 부스러움이나 딱지가 생기거나 반점이 생겨서 그 피부가 문둥병같이 되면 그를 제사장 아론이나 제사장들인 그의 아들 중, 아들들 중 하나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이 그 피부에 있는 질환을 살펴볼지니 그 질환에 있는 털이 하얗게 되었고 환부가 보기에 피부보다 더 깊으면 그것은 문둥병이니 제사장은 그 사람을 살펴보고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할 것이요. 만일 피부에 있는 반점이 하얗고 눈으로 보기에 피부보다 깊지 않고 거기에 있는 털도 하얗게 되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 질환을 가진 자를 칠 일 동안 가두어 둘 것이요. 제사장이 일곱째 날에 그를 살펴볼지니 보라, 그가 보기에 그 질환이 그대로 있고 질환이 피부에 퍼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칠 일을 더 가두어 두었다가 일곱째 날에 제사장이 다시 그를 살펴볼 것이요. 보라, 만일 그 질환이 조금 거무스름하게 되었고 그 질환이 피부에 퍼지지 않았으면 제사장은 그를 깨끗하다고 선언할 것이니 그것은 다만 딱지가 진 것이라. 그는 자기 옷을 빨지니 그러면 깨끗하게 되리라. 그러나 그가 자기 정결함을 위하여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만일 그 딱지가 피부에 넓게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여야 하며 제사장이 그것을 살펴볼지니 보라, 그 딱지가 피부에 퍼졌으면 그때는 제사장이 그를 불결하다고 선언하리니 그것은 문둥병이라 그랬습니다. 참 절차가 복잡합니다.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이 문둥병에 감염된 사람은 격리되었고 진영 밖으로 이제 쫓겨나서 있게 됐다 이것이. 그래서 문둥병은 진영 전체를 오염시켜, 다른 사람들까지 오염시켜요. 다른 사람들까지. 어떤 문둥병은요, 벽에 흙 속에까지 침투하는 문둥병이 다 있어요. 흙 속에까지. 자, 어떻게 오염시키느냐? 자, 레위기 십삼 장에 같은 장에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을 보지요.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보니 보라, 헌데의 부스럼이 마치 문둥병이 피부에 생겨난 것 같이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하면 그는 문둥병자니 그는 불결하니라. 제사장은 그를 완전히 불결하다고 선언할지니 그의 역병이 그의 머리에 있느니라. 역병이 있는 문둥병자는 자기 옷을 찢고 머리에 쓰는 것을 벗고 그의 윗입술에 덮개를 둘 것이요 불결하다 불결하다고 부르짖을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문둥병 환자는요, 그 불결함 때문에 진영에서 격리가 됩니다. 그 사십육 절에 보시면 그에게 역병이 있는 모든 날 동안은 그가 더럽혀진 것이니 그는 불결하니 불결하니라. 그는 혼자 살되 그의 처소는 진영 밖이니라 그랬습니다.
이 시대의 죄의 상징으로 우리가 비유되지요. 죄를 진다 이거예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격리가 돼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돼요. 하나님과 격리가 된다 이것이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도 다른 지체들과 소통이 막혀요. 막, 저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요. 다른 지체들과 교제가 안 돼요. 그리고 문제만 일으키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열을 일으키는 주범으로다가 전락을 하고 마는 것이 교회 안에서. 이것이 바로 이, 그 당시에 문둥병이 이 진영에서 격리되듯이 바로 자백하지 않은 죄를 품고 있는 그러한 죄인이나 똑같다 이것이. 자, 그래서 이 진영에서 격리된다 이것이. 그래서 뭐냐면 더, 더 이것을 깊게 말하면 앞으로 버림받을 죄인들이라 이것이. 지옥으로 격리될 죄인들이 예고하고 있는 것이. 진영 밖에 격리됐다는 것은. 그래서 문둥병에 걸린 사람은 너무 또 고통스러운 문둥병도 있어요. 어떤 거는 고통이 없으면서도 이게 망가지는데 어떤 병은 아주 고통스럽다 이것이. 아론이 그 누이와 함께 미리암과 함께 이 하나님께서 모세가 에티오피아 여인을 이제 아내로 맞아들였어요. 첩이죠. 근데 아내라고 그랬어요. 불평을 했다고요. 왜 모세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대우를 해주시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리암에게 문둥병을 발생하게 합니다. 문둥병을. 민수기 십이 장 십이 절을 보니까 아론이 중보를 합니다. 부르짖어요. 문둥병 때문에. 그녀로 자기 어미 태에서 나올 때에 그 살이 반쯤 소멸되어 버린 죽은 자같이 되게 마소서 그랬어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문둥병에 걸린 미리암을 용서하시는 대신에 칠 일 동안 진영 밖에서 내쫓아갖고 격리시켜 두셨어요. 그래가지고 진영 안으로 돌아오도록 허락을 하셨다 이것이요. 심지어는 문둥병은요, 옷조차도 태우셨어요. 옷조차도. 레위기 십삼 장 오십이 절을 보지요. 레위기 십삼 장 오십이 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그는 의복을 불사를지니 양털이나 배의 날실이나 씨실로 된 것이나 가죽으로 된 어떤 것에든 질환이 있는 것은 부식성 문둥병이니 그것을 불사를 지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죄가 있으면은 그 사람은 곧 죄예요. 그 사람 전체가 죄투성이라 이것이. 죄는 곧 그 사람이라 이것이. 옷도 태워버리라 그랬죠. 옷도 태워버리라는데 유다는, 유다 제, 제자 유다는 어떻게 했는가 이것이. 어떻게 했는가. 유다서를 잠깐 보세요.
유다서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보지요. 죄에 대해서는 어떻게 증오했는가 이것이. 어떻게 증오했는가? 그러나 너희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너희 자신을 세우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너희 자신들을 지켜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를 기다리라. 어떤 자들을 동정하되 차이를 두어 하며 다른 자들은 불 속에서 끌어내어 두려움으로 구원하되 육신으로 더럽혀진 그 옷조차도 증오하라 그랬어요. 육신으로 더럽혀진 그 옷조차도 증오하라 그랬어요. 옷조차도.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킨 회원들이 있어요. 자백하지 않고 교회에서 문제를 계속 일으키는 거예요. 그런 지체들은 옷조차 증오해야 돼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옷조차도 증오해야 돼요. 성경적으로 이것은 무서운 일이에요. 그런데 인정을 베풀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다는 큰일 나는 거예요. 그 교회에 문둥병처럼 번져나가게 돼 있어요. 죄악이. 참으로 무서운 죄악이라 했어요. 여러분 이거 명심해 두셔야 돼요. 옷조차 증오해야 돼요. 자백하고 돌이키면 용서해 주되 끝까지 자백하지 않고 교회를 대적하면 옷조차 증오해야 돼요. 나중에 어떻게 해? 출교를 시키는 거라 이것이. 문둥병 환자가 진영 밖에서 나을 때까지 깨끗하다고 선언을 받을 때까지는 진영에서 격리돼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상상을 해봐요. 진영 안에서 같이 교제하면서 서로 대화를 나누고 희로애락을 같이 나누고 또 맛있는 것도 같이 나눠 먹으면서 어? 그러고서 있다가 갑자기 진영 밖으로 쫓겨나 있으면 그 적막함이라는 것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에요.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제사장이 깨끗하다고 선언해 줄 때까지 그 마음의 지루함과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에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마찬가지로 이 시대에 교회 안에서 출교당하고 이 진영 밖에 쫓겨나 있듯이 교회 밖에 출교당해 있어봐요. 어떤 사람이. 이건 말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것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당연한 것을 여기고. 이게 큰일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너무나도 이게 문둥병에 감염돼서 감각이 없듯이 자기가 지은 죄조차 모르고 무엇인지 뭔지 감염이 돼서 감각을 모르는 것이에요. 자기가 잘한 줄만 알고. 이것이 바로 문둥병에 걸린 죄인이나 바로 진영 밖에 쫓겨나 있는 그러한 그 문둥병 환자나 똑같은 이 시대의 죄인들이라 이것이. 너무나도 참 비참한 일이죠. 그래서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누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이 문둥병자는 치유받기를 간절히 갈망했던 사람이에요.
문둥병자들이 다른 사람들과 멀리 떨어져서 격리되어 있도록 규정되어 있는데 본문에 나오는 이 한 문둥병자는 이 율법을 깨뜨리고 규정을 어기고 주님 앞에 담대하게 나갔어요. 담대하게 나갔다 했어요. 도저히 율법으로 봐서는 이 사람은 회중 가운데서 쫓겨나서 밖에 나가 있어야 돼요. 그 예수님 당시에도. 근데 그 규정을 다 어기고 이를 악물고 마음을 독하게 먹고 예수님한테 다가간 거였어요. 예수님께서는 즉시 그 마음을 아신 거예요. 그 문둥병자의 마음을 아셨다 이거죠. 십삼 절 보세요. 오 장 십삼 절. 주께서 손을 내밀어 그를 만지며 말씀하시기를 내가 원하노니 깨끗해지라고 하시니 즉시 그 문둥병이 그에서 떠나더라 이랬어요. 이게 뭐냐? 이 사람은 문둥병이 고침과 동시에 구원을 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왕국복음을 전하실 때 특징이 뭐냐면은 병 고치면 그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근데 이것을 교회 시대에 적용을 하고 있어 안 된다 이것이. 대환란 때에나 적용되는 교리라 이것이. 그래서 누가가 이 누가복음을 기록했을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버림받은 자들의 친구였었고, 버림받은 자들은 도움을 청하러 예수님께 아무도 제한을 받지 않고 올 수 있는 것을 기록을 한 거예요, 그대로. 이 문둥병 환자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겸손하였고 자비를 구했던 사람이에요. 자비를. 거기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어느 성읍에 계셨을 때에 보라 온몸이 문둥병에 걸린 한 사람이 있는지라. 그가 예수를 보자 얼굴을 땅에 대고 간구하여 말씀드리기를 주여 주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라고 하셨어요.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원하니 깨끗해지라 이것이에요. 그래 즉시 깨끗해지고 문둥병이 떠났고 죄 사함을 받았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권능으로 병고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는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를 받은 거예요. 죄가 용서됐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실제로 그를 만졌다 이것이. 이건 뭐냐? 예수님께서 스스로 부정하게 되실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버림받은 죄인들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가? 그걸 우리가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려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그 예표예요, 바로. 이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일 절을 보세요. 고린도 후서 오 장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는 그를 그랬어요. 우리를 위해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한 군데 더 봅니다. 갈라디아서를 잠깐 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을 보죠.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가 되셔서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셨으니 기록되기를 나무에 매달린 자는 누구나 저주받은 자라 하였도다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완전히 속죄사역을 마치신 것이에요. 요한복음 십구 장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을 봅니다. 이 일 후에 예수께서는 이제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을 아시고 그랬습니다. 말씀하시기를 목마르다고 하시니 이는 성경이 이루어지게 함이라. 거기에 식초로 가득 찬 그릇이 놓여 있는데 그들이 식초를 해면에 적셔서 우슬초 가지에 꿰어 주의 입에 대니라. 그때 예수께서 그 식초를 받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다 이루었다고 하시더니 고개를 떨구시고 숨을 거두시더라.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내가 원하니 네가 깨끗해지라. 이 말씀이. 내가 이제 구속사역을 완성해 놓았으니 네 죄들이 용서되었으니 나에게 오기만 해라 이것이에요 바로. 그런데 이 시대에 영적인 문둥병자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이에요. 마음이 완악하기 짝이 없어요. 자기가 영적인 문둥병에 걸렸는지도 모르고 자기는 깨끗하다, 자기는 병이 없다, 고침받을 필요가 없다, 이런 죄인들이 허다하게 많잖아요. 우리 주위에는. 여러 가지 교육받은 문둥병자들, 교만한 문둥병자들, 권력을 가진 문둥병자들, 재물을 가진 문둥병자들, 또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문둥병자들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이 문둥병자들 고침을 받는 유일한 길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문둥병자들이 다 거둬질 수가 있어요. 다른 거는 길이 없어요. 길이 없다 이것이요. 너무나도 많은 이 시대에 우리는 세상의 영적인 문둥병자들을 향해서 부르짖어야 돼요. 부르짖어야 된다 이것이. 자, 그래서 베드로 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을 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친히 나무에 달려 자신의 몸으로 우리의 죄들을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죄들에는 죽고 의에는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낫게 되었느니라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죄인이 구원받기를 원하시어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인 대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모든 죄인을 예외 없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요. 어떤 사람은 능력이 모자라서 구원을 못한다. 아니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거는. 사람은 그럴 수 있어요. 아무리 내가 구원 상담을 잘해도 영접을 안 하는 수가 허다해요. 복음을 전하면은. 그리고 가짜로 영접하는 수가 또 많고. 그 예수님은 백발백중이죠. 아주 그냥 정통하신 분이에요. 또 죄인을 능히 구원할 수 있는 분이라 이것이. 그 왜냐 이분은 단번에 속죄사역을 완성해 놓으신 분이에요. 두 번 다시 할 필요가 없는 분이에요. 히브리서 칠 장을 봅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을 같이 봅니다. 이분은 영원히 계시기 때문에 불변의 제사장 직분을 가지셨도다. 그러므로 그는 또한 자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을 끝까지 구원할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심이라. 그러한 대제사장 우리에게 적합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으며 더러움이 없고 죄인들에게 성불되시며 하늘보다 더 높이 되심이라. 그는 대제사장들처럼 먼저 자신의 죄들을 위하고 그 다음에는 백성들의 죄들을 위하여 제사 드리는 일을 매일 할 필요가 없으시니 이는 그가 자신을 제물로 드림으로 단번에 이루셨음이라. 이렇게 선언하고 계셔요. 지금도 여전히 또 죄인들을 구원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래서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된 사람들에게는 레위기 십사 장에 규정된 대로 정결케 된 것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또 제사장이 점검을 해갖고 깨끗하게 했으면 정결하게 되었다고 선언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 그 사람은 진영에서 다시 이제 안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다. 그래서 이 시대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지었고 하나님과 단절되었다면은 자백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은 언제든지 교제가 회복된다 이것이.
그래서 이 정결하게 되었다는 정결 의식이 십사 장에 쭉 나와요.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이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의 역사를 갖다가 상징하고 있다 이것이. 그래서 이 정결의식은요, 모든 절차가 성령 하나님을 상징하는 흐르는 물에 의해서 하게 돼 있어요. 옷을 저 가지 위에서 흐르는 물 위에서 몸을 정결케 씻게 돼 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문둥병자에게 그분이 그를 이제 치유해 준 걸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이르셨어요. 근데 자기가 병 고침을 받았는데 입이 다물고 있을 수가 없지요. 당연히 가서 떠들어대게 돼 있다. 나 이렇게 갖고 병 고침을 받았다고. 다시 누가복음 본문 봅니다. 오 장 십오 절을 보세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구원을 받았는데 그 기쁨을 입을 다물고 있을 수가 없는 거라 이것이에요. 그러나 주에 관한 명성이 더 멀리 퍼지니 그랬어요. 큰 무리가 말씀을 들으려고 함께 와서 자기들이 병약함을 치유받더라. 무더기로 몰려온 거예요. 이제는 무더기로 몰려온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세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우리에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면서 내가 너에게 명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고 하시더라. 아멘. 그랬습니다. 자, 거기에 본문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로 다시 보죠. 그때 주께서 그에게 당부하시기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며 모세가 명한 대로 너희 정결함에 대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고 하시더라. 그러나 주에 관한 명성이 더 멀리 퍼지니 큰 무리가 말씀을 들으려고 함께 와서 자기들이 병약함을 치유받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허다한 무리가 도움을 받고자 예수님께로 왔고 주님께서 자비를 베푸셔 그들을 다 고쳐주셨어요. 그런데 이들은 안타깝게도 고침받은 것으로 그냥 끝나버린 것이에요. 병 고침을 받는 데만 관심이 있었지 그분이 자기들이 메시아인 것을 관심이 없었어요. 자기들이 주와 구세주인 것을 관심이 없었다 이것이에요. 오천 명을 먹이셨을 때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을 때에 열두 제자만 남고 다 갔어요. 배가 부르니까 다 제갈 길로 갔다 이거였어요. 사천 명을 먹이시고 빵 두 덩어리가 물고기 일곱 마리 사천 명을 먹이실 때도 마찬가지라 이것이에요. 이 시대에도 그래요. 우리가 지금까지 강연회를 여섯 번 했어요. 여러 사람들이 왔다 갔어요.
메시지를 듣는 순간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자기가 필요한 게 하면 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 숙제만 풀고면 돌아가서 끝이에요. 관심이 없어요. 성별되지도 않고 또 바른 교리대로 살려고 생각하지도 않고 도로 가서 그냥 그대로 빠져서 살면 끝이에요. 많은 것을 여러분들이 못 켜고 살고 있다 이것이. 자, 예수님께서 이 무리들을 위해서 고쳐주셨을 때 많은 무리가 감명을 받지 않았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분의 구원하심이 아니라 병고침을 받는 권능만을 원했기 때문에 것을 미리 아셨던 거예요. 사람이 속마음이 어떤 것을 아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의 개의치 아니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타락한 인간은 본인이 그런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렇다 이것이. 자, 그래서 이 시대에 과연 내가 마음에, 마음에 구원받은 내가 그리스도인일지라도 마음에 어떤 영적인 내가 문둥병을 갖고 있는가? 시기 질투, 모함이나 또 여러 가지 분열을 조장하는 또 교만이나 자만심이나 그러한 내가 마음의 문둥병을 움켜쥐고 있는 것이 아닌가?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할 문제예요. 교회를 내가 분열시키는데 부채질하는 그런 문둥병을 갖고 있지 않은가? 내가 깊이 생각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또 마땅히 내가 나라 민족에서 부르짖어야 되는, 내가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를 게을리하는 그러한 문둥병 환자가 아닌가. 또 내가 연약한 지체들을 보살펴 줘야 되는데 모르는 채 하는 나만 아는 그러한 영적인 문병 환자가 아닌가. 깊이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